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학교에서 관현악과 진학, 이걸 좀 고민하는 여러분을 위해서요. 맞춤형 안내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에 따라서 어떤 과목을 선택하면 좋을지 음, 저희가 권장 선택 과목 안내 자료를 좀 봤거든요. 이걸 바탕으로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관현악과라는 목표, 그 첫걸음이 바로 고등학교 과목 선택이니까요. 자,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죠.
네, 그러죠. 우선 그 관현악과가 정확히 어떤 곳인지부터 짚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어, 네네. 그 자료를 보니까요. 관현악과는 기본적으로 관악기, 현악기, 또 타악기 같은 여러 악기들의 연주 기술 배우고요. 그리고 음악 이론이나 어, 곡 해석 능력 같은 것도 아주 체계적으로 배우는 곳이라고 나와 있네요.
아, 단순히 연주만 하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그냥 악기 연주법만 배우는 게 아니라 뭐 실내악, 앙상블, 오케스트라 이런 합주 실습 있잖아요. 이런 걸 통해서 실제 연주 경험을 쌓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전문 연주자로 성장하게끔 돕는 거죠. 그게 목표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 기술 연마 이상으로 음, 함께 이렇게 호흡하는 경험, 이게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어떤 학생들한테 특히 이 학과가 좀 잘 맞을까요?
그 자료에서는요, 일단 악기 연주 자체에 큰 흥미와 재능, 이걸 보이는 학생들, 그리고 오케스트라나 앙상블 활동처럼 뭐랄까 함께 음악 만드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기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은 학생들, 이런 학생들을 꼽고 있어요.
아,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 학생들이요.
아, 둘 다 중요하군요.
네.
자, 그럼 이제 가장 실질적인 정보로 넘어가 보죠. 바로 고등학교 선택 과목 예시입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일 것 같은데요. 어떤 과목들을 미리 공부해두면 이 관현악과 진학에 좀 디딤돌이 될까요?
네, 이게 중요하죠. 크게 한 세 가지 범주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 일반 선택 과목입니다. 자료 보면 화법과 작문, 독서, 문학 같은 국어 과목들, 그리고 영어 일, 영어 이, 영어 독해와 작문 이런 영어 과목들, 또 사회문화, 그리고 기본적인 음악 과목 이런 것들이 예시로 나와 있어요.
네, 국어. 음, 기본적인 소양을 기리는 과목들이네요.
그렇죠. 대학 공부에 필요한 기본적인 뭐랄까 바탕을 다지는 과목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기초 체력을 다지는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역시 전공이랑 직접 연결되는 과목들이 더 눈길을 끌 것 같아요. 그 진로 선택 과목은 어떤가요?
맞습니다. 이 진로 선택 과목들이 이제 대학 전공 공부하고의 연계성이 아주 높죠. 자료에 나온 예시들을 좀 보면요. 음악 연주, 음악 이론, 음악사, 시청청음, 전공실기, 합창합주. 어휴, 많네요. 이런 것들이 대표적입니다.
와, 정말 직접적인 과목들이 많네요. 예를 들어 시청청음, 이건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아, 시창청음은 말 그대로 악보를 보고 정확한 음정, 리듬으로 부르는 시창, 그리고 소리를 듣고 악보에 옮겨 적는 청음, 이걸 훈련하는 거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케스트라에서는 내 소리만 내는 게 아니라 다른 악기 소리를 잘 듣고 조화롭게 연주해야 하잖아요.
아하, 그렇죠, 네.
바로 그 능력의 기초가 되는 훈련입니다. 함께 연주하기 위한 귀 훈련인 셈이죠.
아하, 단순히 이론이나 개인 실기뿐만 아니라 함께 연주하기 위한 그런 능력까지 포함되는군요. 그럼 음악 연주나 전공 실기, 합창합주 같은 과목들은 대학의 어떤 수업으로 이어지나요?
이 과목들은요, 대학의 진짜 핵심 수업들이죠. 전공실기, 합창, 관현악 합주, 실내악 이런 수업들로 거의 뭐 직접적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바로 연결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합주 경험을 쌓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고요. 또 음악 이론이나 음악사 같은 과목들은 대학에서 배우게 될 좀 더 심화된 과목들, 예를 들면 관현악 문헌 연구나 서양음악사 이런 과목들의 아주 탄탄한 기초가 되어줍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연주만 잘하는 걸 넘어서서 음악 자체를 좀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죠.
실기, 이론, 그리고 합주 경험까지 정말 균형이 중요해 보이네요.
네, 맞아요.
마지막으로 융합 선택 과목 예시도 있던데요. 음악과 미디어나 음악과 문화 같은 과목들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건 좀 생소한데요.
아, 이 융합 선택 과목들은요, 음악을 이제 다른 분야와 좀 연결해서 생각해보는 능력을 길러주는 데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악과 미디어 과목이다. 그러면 현대사회에서 음악이 어떻게 소비되고 활용되는지, 또 미디어를 통한 연주 활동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이런 걸 탐구해 볼 수 있겠죠.
아, 시야를 넓히는 거군요.
그렇죠. 음악을 좀 더 폭넓은 시각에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과목들입니다.
단순히 그냥 교과목 리스트만 쭉 확인하는 걸 넘어서 이 과목들이 왜 중요하고 또 대학 공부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걸 생각해보는 게 진짜 핵심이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특히 아까 말씀하신 합창, 합주 같은 과목 통해 얻는 경험은 그건 단순한 연주 실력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 맞습니다. 오케스트라나 앙상블은 절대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악기 연주 능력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게 바로 협업 능력 그리고 소통 능력입니다. 합창 합주 같은 수업이나 뭐 관련 동아리 활동 이런 걸 통해서 다른 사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내 소리를 조화롭게 내고 또 음악적인 의견을 나누는 그 경험 자체가 정말 중요해요.
음, 경험 자체가 중요하군요.
네, 이건 뭐 교과 지식을 배우는 건 못지않게 관현악과에서 요구하는 아주 핵심적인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지점이네요. 결국 관현악과를 희망한다면 고등학교 때부터 관련 과목들을 통해 지식 쌓고 실기 능력 기르는 건 당연하고 거기에 더해서 실제 합주 경험을 통해 협업과 소통 능력을 기르는 것. 이게 대학 공부와 또 미래의 연주자 활동을 위한 가장 확실한 준비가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쭉 살펴본 내용은요. 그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과목 선택 안내, 예술, 체육 계열 이 자료에 근거한 정보들입니다.
아, 네. 출처가 확실하군요.
네, 그래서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과목 선택에 아주 훌륭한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여러분 자신의 흥미와 적성, 그리고 내가 뭘 이루고 싶은가 하는 목표겠죠.
맞아요. 본인이 제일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이 자료는 참고하시되 스스로 충분히 좀 탐색하고 고민해서 신중하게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좀 생각해 볼 질문 하나를 던져볼까 합니다.
네, 어떤 거죠?
그 추천 과목을 잘 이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요. 그것 외에 오케스트라나 앙상블에 정말 필수적이라는 그 협업 능력과 소통 능력, 이걸 고등학교 생활 동안 어떻게 하면 더 적극적으로 키워나갈 수 있을까요? 뭐 교내 활동이든 교외 활동이든 한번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질문입니다.
아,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분명 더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진로 설계를 저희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